W.
아, 경기 시작합니다. 아, 시작과 동시에 아, 호호룬을 몰아붙이는 범솔. 아, 그대로 링 가운데로 호호룬을 찍어버리는 범솔. 아니, 동시에 이게 어떻게 된 건가요?
이야, 어째 나 범솔이 돌아올 줄은 꿈에도 생각도 못해.
이게 어떻게 된 건가요? 아니, 오픈 챌린지라고 호호룬이 돌아왔는데 상대가 범솔입니다.
범솔이 복귀하게 될 줄은 아무도 몰랐지 배.
아, AKW 이렇게 되면 범솔이 AKW 복귀각입니다.
이야,
아, 지금 링 바깥에서 계속 호호룬을 몰아붙이고 있는 범솔. 아, 호호룬 도망갑니다. 호호룬 도망갑니다. 아,
야, 어째 또 체구가 범솔이 크기 때문에 저 호호룬. 어.
아, 지금 링 밖에서 계속 몰아붙였던 범솔인데, 어.
오, 아, 호호룬.
아, 참 강력하게 하나 들어갑니다.
야, 호호룬 정신을 못 차리고 있지.
호호룬한테 좀 응원을 좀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지금?
야, 호호룬 짜요. 야, 소리가 큰. 야, 호호룬. 호호룬 정신 차려야 된다.
호호룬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습니다.
야, 이거 저 범솔 오랜만에 돌아와서 저 몸이 하나도 안 좋네.
오히려 더 세진 것 같아요, 지금. 범솔! Shoulder block 들어갔지비. 바로 카운터 들어가나요? 아, 카운터 투.
그 호호룬, 호호룬, 호, 아, 좋다.
호호룬을 외치는 지역대 동시 박았는데, 어!
자, 이거 집에, 이거 집에. 야, 호호룬 좋아한다.
아, 반격 들어가나요?
야, 좋다.
반격 들어가나요?
자, 자, 야, 호호룬 잘한다. 저게 저 관록에서 오는 또 영리함이지.
야, 호호룬이 주도권을 잡자 동신도 신나고 있습니다.
Two hand X, two hand X. 아, 좋아,
아, 동신 신났습니다.
좋아, 좋다. 어, 짜요, 짜요.
자, 계속해서 동신 지금 호호룬 응원을 불어 넣어주고 있는데, 어, 아, 그 기운을 받아서
어, 아, 복부에 강한 킥. 자, 복부에 강한 킥 들어갔지.
아, 범솔 몰아붙이고 있는 호호룬. 아, 코너 쪽으로 몰았습니다. 호호룬!
아, 영리한 플레이. 아, 영리한 플레이. 영리한 플레이. 아, 두개킥.
아, 호호룬 반격합니다.
오!
아.
야, 투에서 멈춥니다. 호호룬 지금 뭐라고 하는 건가요?
자, 지금 범솔을 요리하겠다고 하고 있지비. 자, 좋다. 호.
오, 여기서 범솔의 반격인데 호호룬이 더 셉니다.
야, 호호를 점점. 야, 헤드락으로 계속 이어가고 있지비.
아, headlock 들어갑니다. 동시에는 호호룬을 계속 연호하고 있는데 반응이 없어요.
비스윙.
반응이 없어요. 반응이. 호호룬을 연호하는 건 동시엔밖에 없습니다.
야, 자, 자,
자, 계속 몰아붙입니다. 호호룬. 아, 범솔 이대로 끝나면 안 돼요.
자, 자, 범솔은 저 오래 오래 쉬었기 때문에 지금 감이 없지비. 저 호호로는 이길 수 없다.
아, 이대로 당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범솔.
범솔을 원하는 팬들도 없지 않니? 어째 호호론 chant만 나오고 범솔을 원하는 챔, 저 팬들이 누가 있니? 아,
범솔이 좀 힘을 내줘야 됩니다. 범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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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솔.
아, 어째. 자, 등으로. 아, 좋다. 자, give up, give up 해야지. 범솔 포기하라. Give up, give up, give up, give up.
아, 이대로 포기하면 안 됩니다, 범솔. 안 되죠, 안 되죠. 버텨야 됩니다. 버텨야 돼요. 버텨야 돼요, 버텨야 돼요.
Give up 해야지. 범솔 give up 해야지.
버텨야 돼요, 버텨야 돼요. 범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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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솔. 로프 바로 앞에 있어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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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범솔도 마냥 당하고 있지는 않거든요.
<laughs> 자, 또 미제 미제 합작인들은 저 외모를 디스하고
아, 반동.
안으로 들어가고, 아,
어! 아, 이 주도권 완전히 호호룬에게 넘어왔는데, 자, 카운터 들어갑니다. 아, 범솔 일어납니다. 범솔.
이 어찌 이 어찌 끝나지가 않니?
아직 이대로 끝내면 안 되죠. 아, 범솔. 아, 오른만 보이는데 범솔! 그렇죠!
아, 야, 힘으로 한 바퀴를 돌려서, 야, 한 바퀴 돌려서,
자, 호호룬 정신 못 차립니다. 호호룬 정신 못 차립니다. 범솔!
아,
반대쪽 코너 쪽으로 몰아가서,
아, 복부에 강력한, 복부에 강력한, 자, 야,
자, 이제는 범솔이 주도권을 다시 잡아왔습니다. 이거죠, 이거거든요. 어, 피하는 호호룬.
아, 피하고, 자, 롤업, 자, 한 번 더 피했고,
범솔 로프 반동. 어, 피했어요, 호호룬.
잡아서
야,
강력한 거 들어갔습니다. 카운터
호루짜요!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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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아, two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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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룬은 진짜
지금 three까지 친 거 아닌가요? three까지 친 거 아닌가요?
Two.
솔! 솔! 지금 three까지 쳤는데.
어, 자, 자, 호호룬 일어나야 되지, 비. 어째 범솔, 범솔 준비하니.
아, 범솔, 범솔.
자, 호호룬,
이제는, 이제는 끝나나요?
호호룬 정신 차려야 된다.
자, 그대로 몰아붙여야 되는 범솔인데. 범솔. 계속해서 보고 있고 범솔 들어올렸습니다.
피하고, 피하고.
가나요? 가나요? 아, 정말 가지 못하고. 자, 범솔. 아, 원한쪽 마지막 호호룬의 반격.
아, 다리로 들어간다. 호호룬 보여주니, 호호룬 보여주니. 와. 자, 커버 들어가지. 와.
아, two, two.
자, 이거 범솔 끝났다. 이제 호호룬이 마지막 피니시만 꽂으면 범솔은 끝난다.
아, 범솔 정신 차려야 되는데.
호! 호!
아, 범솔 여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정신 차려야 돼요. 일어나야 돼요. 아, 범솔 그렇죠. 찹 하나 들어가고 여기서 하나 더 들어가주면 좋을 텐데. 아, 호호룬도 찹으로 맞받아치고 있습니다.
야, 다시 왔다 갔다 주고받고 있지.
돌. 어, 다시 한 번씩 주고 받았는데, 아, 이번엔 좀 강력하게 들어갑니다.
야, 이거 호호룬도 이거 경기가 쉽지 않지.
아, 로프 반당했던 범솔인데, 다 호호룬 들었어요. 아, 가지 못하네요.
한 번 더. 자, 엉덩이에 강력한 킥.
아,
머리에
자, 카운터 들어가나요? 아, two, 아, two. 일단은 two.
일단 two밖에 들어가네. 자, 호호룬 피니시 들어가니. 자, 피크로 스트레스에서 어, 한 번, 한 번 버티고 두 번.
아, 가나요? 어, 한 번은, 한 번은 버텼어요. 범솔 반격하나요? 여기선, 여기선 가야죠. 여기선 가야죠.
야, Celtic Warrior로 가니. Celtic Celtic Force.
여기선 가야죠. 가요! 여기선 가네요.
어째 경기가 안 풀리고 있지.
이거죠.
호호룬 일어나야 한다.
이게 지금은 나올 수 있는데, 카운터 three!
Two! 아, two, two, two.
이, 이것도 한 번 더 가나요? 가나요?
카운터! 이제는 끝내야 될 때.
아,
카운터 쓰리! 이번엔 쓰리입니다.
아,
이번엔 쓰리.
어째 호호를 저 범솔한테 질 수가 있나? 범솔 이해할 수가 없다.
아, 공신이 공신이 호호룬까지 데려와서 호호룬의 오픈 챌린지였는데 돌아온 범솔이 호호룬을 제압합니다.
인정할 수가 없지.
아, AKW 완벽한 복귀전 범솔.
AKW.